만약에 시간이 꽤 많이 지나서 형사는 형사사건으로 문제를 삼으려면 공소시효 같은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한참 후에 학교, 학폭 관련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른 경우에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피해 학생이 아직 학생 신분이라면 초등학교 때 있었던 학교 폭력 사안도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신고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형사 사건에서 시효가 남아있다면 여전히 법적 처벌도 가능하겠죠. 근데 시효나 그런 것들이 도과되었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법적인 부분은 뭐 해결 방안이 많이 사라졌겠지만 법은 어쨌든 최소한 이것만큼은 지켜야 된다는 것인 만큼 이제 시효 등과 관계없이 내가 가해자가 확실한 사안이라면 그때라도 피해자의 피해 회복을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 하겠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뭐 지레 포기하거나 상처로 남기지 마시고 이럴 때 더욱 뭐 법률 전문가와 함께 해결, 해결 방안을 찾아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 하나 이게 학교 폭력이 최근에 이제 사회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고 있기는 한데, 사실 학교 폭력이 좀 심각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 학생들은 어떤 피해를 입더라도 그 자신들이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학교를 벗어날 수 없다라는 점이 있, 있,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를 입을, 입었을 때 단순히 가해자를 만나지 않고 할 수 있는 성인과 달리 어차피 학교를 가야 되고 학교에서 가해 학생을 만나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뭔가 문제 제기를 했을 때 완벽하게 분리 조치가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소적인 특수성뿐만 아니라 우리 이제 청소년기의 학생들은 또, 또 이런 특성도 있어요. 다른 학생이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보더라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뭔가 행위를 풀기보다는 힘이 더 강한, 보통 이제 가해 학생들이 보통 학교 내에서 조금 더 힘이 강한 학생들로 인식이 되는데, 힘이 강한 친구들 편에 서거나 아니면 적어도 중립적인 위치에 서 있는 것이 자신이 또 다른 피해자가 되지 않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들이 있어서 결국에는 학교 내에서 발생하는 학교 폭력이 음, 조금 다뤄지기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또 하나 학교, 학교를 다니면서 청소년 시기에 입었던 이런 어떤 설정됐던 관계, 그 다음에 입었던 심리적인 상처 이런 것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이 학교 폭력에 있어서의 어떤 피해 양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성인에까지 영향 미치고, 그 가해 학생은 물론 피해 학생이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가해 학생들을 특히 음, 잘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학교 폭력을 보면 가해 학생들의 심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걸 쭉 보면 피해 학생이 확실히 약하다고 인지됐을 때, 그리고 내가, 어, 이렇게 해도 다칠 상황이 아님을 알았을 때 비로소 일어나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은 어떤 행위를 하기 전에 반드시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하기에 저는 학폭에 대해서 당사자든 부모님이든 더더욱 반드시 그 행위가 일어났을 때 대처해야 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폭은 엄연히 범죄고 가해자들의 행위는 단순히 뭐 애들끼리 있었던 일로 치부되지 않고 절대로 넘어가지거나 용서되지 않는다는 점을 인식시켜준다면 조금 학폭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학교폭력 처분 뭐 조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준은 어느 정도 마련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다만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과정 속에서 아직은 좀 일관되지 않은 부분, 그 다음에 피해 학생들이 느끼기에는 조금 너무 가볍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 측면은 있긴 있습니다. 현재 뭐 국회에서도 그렇고 교육부에서도 좀 입법 개선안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으로는 알고 있는데요. 다만 우리가 입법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있어서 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피해 학생은 물론 가해 학생도 다 둘 다 학생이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들에 대해서 누군가 뭐, 뭐 강하게 조치를 하고 한다라고 해서 아이들 사이에서 발생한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는 없습니다. 이 피해 학생들의 어떤 감정적인 부분이라든가 피해의 재발 방지 차원에서는 접근할 수 있겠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거는 가해 학생들은 물론 가해 학생들의 보호자께서 우리 아이가 학교폭력에 뭔가 가해자가 됐, 가해 학생이 되었다라는 것을 인지하시면 먼저 이것을 뭐 방어적으로만 나서실 것은 아니고 아이가 잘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뭔가 기본적인 태도나 학교의 조치에 응하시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어 조금 기본적으로 피해자들을 생각하고 피해자들의 어떤 아픔에 대해서 먼저 공감을 표하는 방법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옳지 않을까. 그게 선행되지 않으면 이게 입법적으로 개선이 된다 그래가지고 학교폭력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기는 어렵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어, 이런 근본적인 해결은 이제 차츰차츰 이제 사회적 논의를 거쳐서 진행이 될 텐데, 그 과정 속에서 이제 학교폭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는 부분, 그 다음에 제도적을 신고를 하고 이 제도를 활용하는 측면에 있어서 어려움은 아마 이제 전문으로 하시는 우리 변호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같이 도움을 받아서 하나하나 해결을 나가시, 해결해 나가시다 보면 피해 학생은 물론 가해 학생도 다시 즐겁게 학교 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보호구역의 이세진,
김윤서,
조원진 변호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